다윗이 국정을 운영할 때 조언을 해주는 자리까지 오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아히도벨입니다. 그의 손녀딸 이 밧세바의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에게 복수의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가장 먼저 다윗을 배반하고 압살롬 편에 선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아히도벨입니다. 다윗만 죽이면 모든 백성이 지금 자기로 포섭될 것을, 흡수될 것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곳에서 다윗에게 굉장히 유리한 시나리오가 시작됩니다. 다른 데가 아니라 놀랍게도 반역자 압살롬의 마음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압살롬이 그러면 이제 아렉 사람 후새도 불러서 그의 말도 한번 들어보자. 아닙니다. 아히도벨의 계략이 좋지 못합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무조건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왜 좋지 못한가를 세 가지로 그 이유를 드는데요. 첫 번째, 지금 아히도벨은 다윗이 얼마나 용맹한 사람인지 그리고 그 부하들이 지금 얼마나 사기 충전한지 알지 못합니다. 과소평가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 다윗은 산전수전 다 겪은 뛰어난 장수이기 때문에 아마도 그 백성과 함께 머물러 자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세 번째, 만약에 만에 하나라도 찾지 못하고 도리어 그들에게 역습을 당해서 압살롬의 군대가 죽임을 당하면, 패하게 되면 그건 누가 뒷감당을 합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후새의 말을 잘 보면 사실 지금 누구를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를 칭찬합니까? 사실 잘 보면 모략을 비난하면서 사실은 다윗을 찬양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은 그저 두 명의 책략가가 대결했다는 것만 말하지 않고 그 이면에 아주 중요한 사건 하나가 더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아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이 모든 사건 이면에 우리가 알지 못했던 놀라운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다? 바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의 손길이 그 이면에 흐르고 있었다. 후새의 언변이나 후새의 지혜가 아니라 사실 하나님 때문에 아히도벨의 그 좋은 모든 계획이 파여졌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런 은혜를 허락하셨던 것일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이유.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한번 따라 하실까요? 다윗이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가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면 뭐 해야 할까요? 뭐 해야 합니까, 여러분? 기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오늘 하나님께서 왜 은혜를 이 다윗에게 주십니까? 그가 문제 앞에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에 가득 차시기를 소망하십니까? 바라십니까? 그렇다면 가장 먼저 기도의 백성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왜 하나님께서 이처럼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까? 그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 언약 때문입니다. 언약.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역사, 인간이 쓴 것 같지만 사실 인간이 쓰지 않습니다. 누가 이끌어 가십니까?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 줄 믿습니다. 성도의 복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우리 성도는요, 그 하나님의 섭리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주권적인 섭리로 그 압살롬의 전략회의에서 후새의 입을 통해서 그 생각을 다 바꿔놓으십니다. 그리고 압살롬에게 실패와 죽음을 가져올 결정을 하도록 그가 인도하시죠. 어느 누구도 하나님 대적하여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셔서 어떤 악인의 모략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신다. 우리의 모든 삶을 최악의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통의 현장 가운데 그 고통이 강할수록 그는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똑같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은 우연들이 있죠. 그러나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때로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힘들고 혼란스러운 상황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오늘 다윗이 고백했듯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싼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때문에 요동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믿음을 가진 자만이 여러분 전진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진 자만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